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다들 편안한 주말들 잘 보내셨나요? 예, 그리고 오늘 10월 26일 월요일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늘 그것도 그렇고요. 그것도 그렇고 나라가 늘 이상한 방향으로 많이 가고 있죠. 예, 제 왼쪽 편에 이 외로운 섬처럼 남은 오른쪽 편에도 있군요. 이 벼가 그대로 지금 있죠. 예, 다른 몇 집은 벼를 아마 멀쑥하게 비고 빈 논인데요. 예, 벼가 아직 그대로 있는 논도 간간히 눈에 보이고 합니다. 이제 대다수는 벼 수확을 거의 다 마친 상태고요.
예, <clears throat> 어제 새벽 3시 50분 우리나라의 제2대 총수였던 삼성그룹의 이병철 총수의 제3남 이건희 회장이 그 지병으로 쓰러져서 5년 동안 지내다가 어제 서울 삼성대 병원에서 숨을 거두었죠. 예. 그분은 참 많은 족적을 남겼죠. 그리고 뭐 반도체를부터 또 스마트폰 이르기까지 이건희 삼성 회장은요, 또 젊을 때는 또 레슬링, 또 럭비 선수로 또 활약을 했죠. 그리고 출생은 대구에서 출생을 했고요. 그리고 60년대 중반에는 동양방송, 그러니까 TBC에 입사를 했고요. 그리고 그 뒤로 이제 70년대 초중반 되면은 또 삼성에 또 입사를 함으로써 이건희라는 이 이름 석자에 족적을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뭐 2011년에 우리가 그 평창 동계올림픽을 유치하는데 이건희 회장이 또 그런 또 족적을 또 남겼던 것이었죠. 그래도 좌파들은 그렇게 말을 해도 뒷맛이 좋지 못한 그런 것이 있죠. 항상 그들의 눈에는 돈 많은 사람이 적으로 보이고 뺏고 싶은 그 좌파들의 이중성을 우리가 보게 되었던 그 하나로 맹 볼 수 있겠죠. 특히 민주당, 정의당, 또 이런 인간들이 아주 비뚤어진 시각을 보고 있죠. 이병철 선대회장이 왜 삼성의 그 노조를 원치 않았느냐. 일을 잘하면은 최고 대우를 해주겠다. 물론 그런 뒷배경에는 막대한 돈이 있다는 그 자부심이란 것이 있었죠. 그리고 이건희 회장은 선친인 이병철 회장의 기업을 무려 40배 이상 키워나왔고요. 물론 이건희 회장의 그 위로는 형님 두 분이 계셨죠. 계셨는데 그분은 1966년에 있었던 그 박정희 대통령 시절 때 사카린 밀수 사건으로 그 사건의 일을 벌림으로써 그 후계자 자리에서 밀려났던 것이었죠. 예, 돌아보니까 이제는 계절이 계절인지라 참 적막강산이죠. <laughs> 예, 제가 다녔던 학교의 모습인데 저 울타리의 모습은 아직도 맹 그대로인데 싶고요.
예, 이제 산약도 이제 거의 캘 때가 되었죠. 제가 저번에 얘기를 했죠. 이제 주변의 상가들은 이렇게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는데, 바뀌고 있는데, 그리고 어제 삼성그룹의 고 이건희 회장은요, 그 장례도 간소하게 가족장으로 치르기를 원했습니다. 진짜 그분은 돈이 20조가 거의 넘죠. 그런 우리나라의 제1의 갑부가 그 자기 장례를 그래 지냈다는 것은, 간소하게 지냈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크다고도 볼 수가 있죠. 예, 정말 사과도 이제 거의 딸 때가 거의 되었죠. 전에 어른들 말처럼 완숙해 있다, 그런 것도 표하고 싶고요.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이제 남은 두 달 정말 이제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해야 되겠고요. 예, 오늘 5상자를 팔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삼가 이건희 회장님의 명복을 빌면서요. 정말 우리나라 경제가 그리고 앞날이 풍전등화에 있다는 대해서는 정말 다시 한번 심각한 우려와 그것이 현실로 다가왔다는 것이 오늘따라 가슴 아프고 또 뼈 때리는 일이 되었지요. 최근에 씨큐방송이 구독자가 지금 정체가 되어 있고 조회수도 지금 멈춘 상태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. 다시 한번 구글 코리아에 요청을 드리는 바입니다. 왜 그것이 멈춤 현상이 생기는지 저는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고요. 그리고 제가 늘 뭐 다른 유튜버들도 그렇게 말합니다만은 지금의 좌파 정권이 원천과 지금 실정을 거듭을 하니까 그 최근에 그렇습니다. 뭐 공수처 일이나 옵티머스나 라임 사건이나 전부 돈에 눈이 멀은 좌파들에 의해서 저질러주고 있다는데 문제가 있고요. 그것을 그 어디 보면 그 감옥소가 있는 그 사기꾼의 말을 듣고 추미애가 정강석한 같이 그런 식으로 움직이고 윤 검찰총장의 검찰권을 수사를 빼앗고요. 그리고 더불어 빨갱이당이 남 탓을 하는 것을 보면서 참 너무나 어이가 없다. 오늘 아침에 제가 이 얘기를 제가 해드리는 바입니다. 예, 상가들은 이렇게 이제 완성미를 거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참 이 보십시오. 주변의 상가들을 보면서 삶의 여유가 생긴다면은 오늘처럼 오늘 같은 날 뭐 여행을 한번 가보시는 것도 매우 좋으시리라 저는 그렇게 보면서요. 삼성, 현대, LG, 뭐 성경, 이런 그룹이 그렇고 지금 다 돌이켜보면요. 원 출발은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관련이 안 된 것이 없었죠. 그런 대기업이 삼성만 제가 원하는 것은 아니고 여러 그룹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모티브, 또 중소기업도 커가는 일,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차피 좌파들의 한계가 이거밖에는 안 되는구나. 저는 문재인의 된 것부터 문재인도 그렇지만 그 좌파들의 이중성 내로남불부터 고치지 않는 한 우리나라가 진짜 정말 필요한 것은 노조개혁이 없이는 해외에 나가 있던 그런 기업을 우리가 유치를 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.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정말 양질의 일자리를 마련해 줄 수 없을 것이다. 문재인과 그 주사파 빨갱이 정권이 결국에는 어느 힘에 의해서 되었겠습니까? 강성 귀족노조의 힘에 등에 업고 했기 때문에 그들은 젊은이들의 진정한 피 눈물을 모르는 집단들입니다. 예, 오늘 이 아침에 이 방송을 하면서 이제 썰을 이렇게 풀어봤고요. 예, 여러분들 오늘 뭐 월요일 하루 다들 미래에 대한 2년 뒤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해서 반드시 승리를 해서 이 말도 안 되는 좌파 정권을 하루라도 빨리 끌어내리기를 바라면서, 예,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가름할까 합니다. 예, 다들 남은 하루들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또 시간이 되는 대로 이 방송을 틀까 하겠습니다. 예, 들어갑니다.